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고 가벼운 반사망원 렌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켈다의 240mm f5.0 렌즈인데요. 아날로그 감성의 도너츠 보케를 얻고 싶은 사용자라면 한번 사용해 볼 만한 그런 렌즈인 것 같습니다. 제품은 벤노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자, 제가 간만에 후지필름의 S3 프로를 꺼내서 써봤어요. 왜냐면 이 렌즈가 니콘 이제 F mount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소니의 미러리스 E mount, 그 다음에 이제 캐논의 EF mount로 이렇게 세 가지 마운트로 출시가 된 제품인데, 이왕 좀 감성적으로 써볼 거, 그래 그러면 소니 미러리스보다는 후지로 한번 써보자, 약간 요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S3 프로를 한번 써봤는데, 이게 진짜 안 쓰다가 쓰려고 하니까 확실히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자, 켈다의 240mm f5.0 렌즈입니다. 초소형 초경량 반사 렌즈라고 하는데, 원래 반사 렌즈가 좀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크고 두껍거든요. 근데 얘는 굉장히 소형으로 만들어진 진짜 이 주먹 하나보다 되게 작은 그런 렌즈예요. 초점거리는 240mm, 굉장히 먼 느낌이죠. 근데 반사는 원래 약간 500mm, 약간 요런 여기서부터 약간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나름 반사 렌즈 중에서는 광각에 해당하는 240mm의 초점거리를 가진 렌즈입니다. 이 조리개는 f5.0인데 못 조여요. 반사 렌즈는 그냥 딱 고정 조리개입니다. f5.0에 얘는 고정 조리개고, 외형이 굉장히 작고 어제 321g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일단은 반사 렌즈가 도대체 뭐야? 반사 렌즈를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SLR 카메라 때는 그래도 반사 렌즈들이 수동이거나 이래도 조금 사용하긴 했는데, 미러리스에서는 사실 반사 렌즈 쓰시는 분들이 없었거든요. 이 렌즈가 있지도 않았고. 그런데 이 반사 렌즈는 도대체 무엇이냐? 일단은 우리가 사용하는 기본 렌즈랑 달라요. 얘는 반사광학계로 이렇게 설계가 돼서 렌즈로 이렇게 원래는 중앙으로 들어오는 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얘는 중앙은 막혀 있고 주변으로 들어온 게 반사돼서 다시 들어가는 약간 이런 특이한 이제 구조의 그런 설계가 적용된 렌즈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가운데 동그란 게 이렇게 500원짜리만한 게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케가 동글동글하게 나오는 게 이제 동글동글한데 가운데 동그라미가 하나 더 있는 게 특징인 거죠. 근데 이 렌즈는 기존의 반사 렌즈들은 500mm 이상의 초점거리를 가진 렌즈들이 많았는데, 얘는 240mm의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다. 일단 결과물을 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앙에 동그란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반사 렌즈에 약간 꽂혔던 게, 어떤 사진을 봤었냐면 일몰에 아이가 놀고 그 물가에서 놀고 있는데 그 뒤에 보케가 빗망울이 이렇게 엽전처럼 동그란데 안에 동그라미가 하나 더 있는 이런 사진을 옛날에 SLR 카메라 쓸 때 이제 보고 우와 이것이 뭐야 그랬던 생각이 납니다. 굉장히 나도 언젠가는 한번 반사망원 렌즈를 써봐야지 라는 생각을 대학생 때 했었는데 이제 못 썼죠. 그 당시에는 뭐 렌즈 자체를 이제 살 수 있는 돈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돈을 벌면 사리라 약간 이런 생각으로 넘어갔던 게 반사망원 렌즈였어요. 이렇게 반사망원 렌즈를 사용을 하면은 보케가 빗방울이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제가 그 동그란 원형 보케 좋아하시는 거 아실 텐데 걔랑 완전 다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초점이 맞은 곳 말고 날아가는 부분에 생기는 이 배경 흐림의 원형의 보케가 아니라 그 안에 원형이 하나 또 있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매력적일 수 있는데 이게 또 잘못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안 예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뭐 개구리 알처럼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 호불호는 확실히 좀 갈리는 영역이긴 합니다. 일단 이 렌즈는요, 마운트 자체가 많지 않아요. 캐논의 EF mount, 그 다음에 니콘의 F mount는 SLR 카메라용 마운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짧아요. 렌즈 자체가 지금 보시면 얘가 니콘 마운트에 있는데, 자, 니콘 F mount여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짧게 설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미러리스, 소니 미러리스 렌즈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길어요. SLR보다 좀 긴 설계가 적용되어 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캐논 EF랑 니콘의 F mount 렌즈를 미러리스에서 쓰고 싶어 라고 하면은 어댑터를 껴갖고 하려면 할 수 있긴 하겠지만 똑같이 길어져요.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어댑터까지 써서 사용하는 거는 추천은 안 합니다. 자, 일단은 저는 얘를 이 후지필름 바디에서도 썼고 소니에서도 썼는데 확실히 써보니까 얘 설계 자체가 SLR mount 렌즈로 설계가 되어 있고 이제 소니의 E mount로 나오다 보니 얘가 좀 뒤에가 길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SLR 렌즈보다 flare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기본의 후드가 있는데 이 후드가 원래 이렇게 짧거든요. 이게 62mm인데 이렇게 후드가 있는데 이게 기본 후드예요. 62mm 캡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후드가 기본 포함인데 62mm 캡을 쓸 수 있습니다. flare가 심해서 알리에서 이렇게 긴 거를 샀어요.
김밥 렌즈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조금 나아져요. 그냥 기본 후드로 쓰면은 역광 상황에서 쓸 때 이게 조금 그 flare랑 빛번짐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새로 싸제로 후드를 교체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도 flare는 SLR 카메라 렌즈보다는 조금 더 있는 편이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반사 렌즈하고 일반 렌즈의 차이가 뭐냐, 결과물의 차이가 얼마나 다르냐, 이게 궁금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 반사 렌즈를 이게 써본 분들이 많이 없고 반사 렌즈 결과물만 봤지 그게 일반 렌즈하고 동일한 상황이 어떻게 다른지는 본 적이 없으니, 일단은 제가 좀 이게 250mm로 뭘 할까 하다가 없어가지고 삼론에 28200 렌즈를 가지고 200mm로 해가지고 결과물 한 장 찍고 동일한 상황에서 이렇게 켈다 렌즈를 껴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거는 삼론의 28200에 200mm인데 240mm니까 초점거리가 살짝 다르죠? 얘가 240mm, 켈다 240mm f5.0 렌즈입니다. 차이가 어때요? 확실히 빗방울의 모양의 이 형태가 다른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꽃 같은 걸 찍어도 일반적인 배경 그림이 이렇다라고 하면은 반사 렌즈들은 이렇게 도너츠 보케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게 더 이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으니 좀 다른 거, 요즘에 뉴진스 디토 이후로 아날로그 감성이 되게 인기가 많은데 그런 아날로그 감성을 조금 다른 느낌을 찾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다른 모양을 보여주는 반사 렌즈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결과물 면에서 일반 렌즈하고는 확실하게 다른 배경 그림을 보여준다. 다만 다른 배경 그림인데 그걸 선호하냐 선호하지 않느냐는 유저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일단은 이 자체가 동그라미가 두 개, 이게 도너츠 보케이기 때문에 약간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조금은 안 좋아할 수도 있는 그런 렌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배경 그림의 모양이 다른데 그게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예쁠 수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는 안 예쁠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거는 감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사망원 렌즈를 어떻게 맨날 써? 나는 그냥 이렇게 벤노에 미러 필터를 붙여서 그 효과를 낼래. 이런 방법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이 기본 반사 렌즈와 이 미러 필터는 좀 전혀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 미러 필터는 그냥 렌즈로 보여지는 거에 가운데에 동그라미만 하나가 더 있는 약간 요런 느낌이라면, 반사망원 렌즈는 일단은 같은 화각의 렌즈로 찍어도 결과물에서 좀 아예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
자, 제가 켈다의 이 240mm f5.0 요 렌즈를 후지필름 S3, 참고로 후지필름 S3 프로, S5 프로는 니콘의 DSLR body를 베이스로 해서 니콘 F mount가 그대로 껴집니다. 얘는 물론 crop body고요. 제가 있거든요, 사실은. 얘가 지금 S3 프로인데 이거 말고 더 좋은 D200을 베이스로 했던 S5 프로도 제가 사실 엄청 깨끗한 제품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얘는 조금 더 좋은 DSLR인데 간만에 S3 프로 이 그립 이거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딱 쓰는 이 느낌을 한번 너무 간만에 느끼고 싶어가지고 네. <laughs> 이거 진짜 손맛을 한번 느끼고 싶어서 오랜만에 얘로 한번 찍어봤어요. 물론 이 정말 작은 뷰파인더로 보고 느린 S3 프로로 하면은 느려요. <laughs> 그래도 그냥 그런 찍는 재미를 간만에 좀 느껴보려고, 사실은 F2, 이 S3 프로에 있는 F2 모드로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노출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요거는 RAW로 촬영한 이제 보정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S3 프로에서도 이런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자, 만약에 소니 미러리스 사용하시는 분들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풀 프레임 렌즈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9.3로 찍긴 했지만 C2나 이런 데 당연히 다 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 반사망원 렌즈가 매력적인 건 진짜 바다에서 그 해 넘어가기 전에 윤슬이 비칠 때 그걸 보케로 찍으면 그게 그렇게 예뻐요. 다만 멀리서 찍어야 돼요. 저희 아들이랑 가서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멀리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와이프가 애기를 봐줘야 내가 저 멀리 가서 찍을 수 있으니까 아직 시도해보지 못한, 몇 번 시도해보려고 부산에 갔는데 그때마다 비가 와가지고 <laughs> 다음에 찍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런 이거 소니의 FL을 살짝 튜닝을 해서 이렇게 찍은 이미지. 그래서 배경 흐림을 딱 보시면 배경 흐림이 확실히 기존의 소니 렌즈들과는 다른 걸 볼 수 있어요. SH랑 FL을 적절히 튜닝해서 사용해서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이렇게 도너츠. 요거는 사실 좀 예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이 반사망원 렌즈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찍은 거고, 이거는 좀 많이 날아가긴 했지만 그래도 보케가 일반 렌즈랑은 좀 다른 느낌이라는 거. 일단은 반사망원 렌즈는요, 일반 렌즈하고 광학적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렌즈 특성이 아예 달라요. 그래서 일단은 좋은 화질을 기대하면 안 돼요. 반사망원 렌즈는 화질은 다 안 좋습니다. 재미로 쓰는 망원 렌즈라는 거, 작고 가벼운 반사 망원 렌즈라는 거. 왜 작고 가볍냐고 이야기하냐면 사실 소니에 있는데 이거 진짜 레어거든요. 얘는 미놀타 AF 반사 500mm 렌즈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파 900에 딱 진짜 동작하는 이 렌즈는 완전 초레어입니다. 초레어. 이 초레어 렌즈, AF 렌즈인데 제가 이렇게 딱 가지고 있는 이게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작게, 제가 후드를 껴놔서 그렇지 이렇게 작게 된다는 거. 얘는 500mm이기 때문에 엄청 멀리 가야 돼요. <laughs> 그래서 미놀타에는 이런 전설적인, 다르게 말하면 변태 같은, 누가 반사망원 렌즈를 AF로 만들어, 그런 이제 미친 소니의, 아니 미놀타의 기술력이 접목된 이런 렌즈가 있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반사망원 렌즈는 다 MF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렌즈를 미러리스에서도 한번 체험해 보려면 재미로 쓰는 켈다 렌즈도 있다. 자, 소니 미러리스 사용하시는 분들 유의하셔야 될 부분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얘는 f5.0 고정 조리개이기 때문에 A 모드 사용하시면 지가 알아서 초속 변할 거고요. ISO는 뭐 오토로 쓰시던지 아니면 지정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의하셔야 될 게 MF 렌즈이기 때문에 손떨림 보정이 동작하려면 접점이 없는 렌즈라 그 250mm로 스테디 샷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수동 스테디 샷의 기본 설정은 8mm이기 때문에 꼭 이걸 설정을 250mm로 하신 다음에 촬영을 해야 흔들림을 줄일 수 있고요. MF 렌즈이고 접점이 없기 때문에 컬러 피킹 같은 메뉴를 기본적으로 활성화해 놓으셔야 초점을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소니에서 쓰실 거라면 flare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싸제 후드를 알리에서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써봤는데 이 여기가 이쪽 부분이 그 부분이 이 렌즈의 접점에 살짝 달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딱 꼈을 때 이 안에서 이 바디의 접점을 살짝 건드려 가지고 예를 들어서 메뉴 같은 거 눌러놨을 때 메뉴 바깥으로 나가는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는 1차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를 이렇게 딱 꼈을 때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얘는 지금 이렇게 딸깍딸깍 거리지 않잖아요. 이게 좀 헐거운 렌즈들, 바디들이 있어요. 그러면 서비스 센터에 가셔서 렌즈 꼈을 때 렌즈가 마운트를 안 푼 상태에서도 이게 달랑달랑거리는 바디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바디일 경우에는 이렇게 움직이면은 메뉴가 나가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조금 빡빡하게, 렌즈를 빡빡하게 조율해 달라고 하면은 이 렌즈 꼈을 때 렌즈가 이렇게 손을 움직였을 때 움직이지 않게 조율을 해줍니다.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 가서 조율을 하면은 그걸 좀 줄이실 수 있고, 아니면 제가 또 사용한 방법은 이 아래쪽에 여기가 닿기 때문에 요 안쪽에다가 스카치 테이프를 살짝 이렇게 발라줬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뗐는데 요거를 저는 요 안에다 살짝 이 안쪽, 제가 얘 뜯어서 보니까 안쪽이 살짝 닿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겉에가 아니라 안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붙여갖고 썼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하는 거를 카페에다가 이렇게, 이거는 영상보다 글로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별도로 설명을 해서 영상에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쓰시면 접점 이상 없이 그냥 쓰실 수 있다. 물론 어떤 바디들은 그냥 접점 이상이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게 헐렁한 바디들을 쓰시는 분들 경우에는 제가 여러 가지 바디를 써보다 보니까 어떤 거는 좀 이게 튐이 있고 어떤 거는 없고 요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대안을 알려드렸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켈다의 240mm f5.0 반사 렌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재미로 쓰는 렌즈입니다. 자, 벤노에서 후원해 주셔서요. 이 댓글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그 댓글을 카설남 카페에다가 남겨주시면 벤노의 테이블 삼각대 한 분, 그리고 미니 삼각대 5분에게 선물로 드릴게요. 자, 이벤트 응모 기간은 4월 15일부터, 오늘부터 4월 15일까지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4월 16일 이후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핀볼 추첨을 통해서 진행할 거고, 카설남 유튜브 멤버십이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회원분들은 여기다 앞에다가 멤버십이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제가 확인해서 이 핀볼 할 때 반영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작고 가벼운 반사망원 렌즈 켈다 240mm f5.0 렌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